이 개념이 궁금했다. 제팔십삼 회 선택, 하나님의 선택, 사람의 선택. 성경을 읽거나 공부할 때 우리가 많이 범하는 오류 중에 하나가 성경을 위인전으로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택해서 사용한 사람들은 처음부터 뭐가 달라도 달랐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을 본받아야 하겠다고 다짐하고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하겠다고 결심하고 결단합니다. 성경에 대한 바른 이해, 기독교에 대한 바른 이해가 절대로 아닙니다. 성경을 읽을 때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하는 것이 순서입니다. 그 사람이 정결하게 잘 준비되어 있어서 하나님으로부터 선택을 받았는지, 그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잘 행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선택을 받았는지, 아니면 별 볼일 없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선택해서 정결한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지, 별 쓸모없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선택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지 그 순서를 잘 생각해 보아야만 합니다. 성경은 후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별 볼일 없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은혜로 선택해서 정결한 사람으로 만들어가고, 별 쓸모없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은혜로 선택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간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성경의 기록에서 가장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는 사람이 아마도 아브라함과 모세와 다윗일 것입니다. 세 사람 중에서 처음부터 정결하게 잘 준비된 사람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없었습니다. 세 사람 중에서 처음부터 하나님의 뜻대로 잘 행한 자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없었습니다. 세 사람을 비롯하여 구약에 나오는 모든 인물 중에 처음부터 정결하게 잘 준비된 사람, 처음부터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은혜로 그들을 선택해서 그들을 정결한 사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셨던 것입니다. 신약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처음부터 정결한 사람, 처음부터 예수님의 뜻대로 행한 사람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없었습니다. 제자들은 오로지 출세라는 자기들의 꿈과 목표를 위해 예수님을 따라다녔을 뿐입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 때도 어떻게든 자기 혼자만이라도 살아보겠다고 뿔뿔이 흩어졌던 것입니다. 그런 제자들이 잘 준비되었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들이었다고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세계 만방에 복음을 널리 전파했다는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애당초 정결한 사람이 아니었으며 애당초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바울 스스로 자신은 괴수 중에 괴수였다고 고백할 정도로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따르고 전파하는 사람들을 무지막지하게 박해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신약에도 처음부터 정결한 사람, 처음부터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가끔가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는 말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이 말이 맞는 말입니까? 틀린 말입니까? 틀린 말입니다. 만약 이 말이 맞는 말이라면 신약이 있을 필요가 없고 예수님께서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수많은 사람들을 선택하셨고 선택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렸을 것이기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는 말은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전혀 이루지 못했다는 의미입니다. 수많은 사람 중에 단 한 사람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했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는 말은 틀린 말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기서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의문이 있습니다. 그 의문은 결국 하나님이 실패하신 것 아니냐는 의문입니다. 별 볼일 없는 사람이든 별 쓸모없는 사람이든 여하튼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정결한 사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드신다고 했는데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으니까 결국 구약의 하나님은 실패한 하나님이 아니냐는 의문이 떠오릅니다. 이런 의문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과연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왜 사람을 선택하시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알고 하나님의 선택의 원리를 바르게 알아야 하나님이 실패한 것인지 혹은 사람이 실패한 것인지를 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눈을 뜨게 됩니다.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창세기에 아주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뜻은 사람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즉 사람의 온전한 삶, 형통한 삶, 의로운 삶, 행복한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는 의미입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하나님은 수많은 사람을 선택하셨고 그들에게 하나님을 가르쳐서 정결하고 행복하게, 즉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변화시켜내시는 것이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선택은 하나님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결국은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선택받은 사람들이 온전하게, 형통하게, 의롭게, 행복하게 살아가지 못했습니다. 여쭈어 보겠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실패입니까? 사람의 실패입니까? 사람의 실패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것을 사람의 실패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실패라고 책임을 뒤집어 쓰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을 위해 죽으시는 십자가 죽음까지 감당하셨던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유익과 이익을 위해 사람을 선택해서 부려먹는 하나님이 절대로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행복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알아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가운데 그 하나님을 가르치기 위한 본보기로 사람을 선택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의 모든 인물이 바로 그 본보기의 역할로 선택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 본보기가 결국 실패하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육신을 입고 이 땅으로 오셨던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나를 죄에서 구원하심으로써 내가 이제 죄에서 자유롭게 되어 죄의 원리가 아닌 하나님의 원리로 이 세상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자격과 조건과 능력을 갖춘 존재가 된 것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사람을 선택하는 원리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제부터는 사람이 사람을 선택하는 원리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선택하는 원리가 가장 분명하게 드러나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 제도는 바로 사람이 사람을 선택하는 시험 제도이며 대체로 세 종류의 시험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시험은 선발시험입니다. 지원자 중에서 실력이 가장 우수하고 실력이 가장 탁월한 사람들을 순위로 매겨 필요로 하는 숫자만큼만 합격을 시켜주는 성격의 시험입니다. 대학교 입학시험이나 회사의 입사시험 등이 여기에 해당하는 시험입니다. 두 번째 시험은 능력시험입니다. 이 시험에는 합격자 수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일정 점수 이상만 받으면, 즉 이 일을 할 수 있는 자격과 능력을 갖추었다고 입증이 되면 모두 합격을 시켜서 자격증을 부여하는 성격의 시험입니다. 운전면허 시험이 가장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시험은 확인시험입니다. 이 시험은 선발을 목표로 하지도 않고 자격과 능력을 따지지도 않습니다. 지금의 상태를 스스로 점검해보고 확인해봐서 부족한 부분을 채우라는데 의미를 두는 성격의 시험입니다. 중 고등학교나 대학교에서 보는 중간고사, 기말고사 같은 시험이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시험은 대체로 이 세 가지 범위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시험 중에서 사람들이 진짜 시험이라고 생각하는 시험은 어떤 시험일까요? 그 시험은 선발시험과 능력시험입니다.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같은 확인시험은 시험으로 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뇌리에 시험은 일정한 자격과 조건과 능력을 갖춰 누군가로부터 선발되는 것, 즉 누군가로부터 선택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로 여기에 사람이 사람을 선택하는 원리가 들어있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선택해서 사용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사람을 선택해서 사용함으로써 자신에게 조금이라도 유익과 이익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백만 원 받는 사람이 백이십만 원을 벌어다 준다면 그 사람은 계속 선택받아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백만 원 받는 사람이 팔십만 원밖에 벌어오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더 이상 선택받을 수 없으며 더 이상 쓰임받을 수 없습니다. 이처럼 사람이 사람을 선택하여 쓰는 이유는 철저하게 자신의 유익과 이익을 위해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사람을 뽑을 때는 언제나 준비된 사람을 뽑습니다. 이른바 스펙이 좋은 사람을 뽑습니다. 더 많은 유익과 더 많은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사람을 뽑기 위함입니다. 세상의 구조가 이렇다 보니까 뽑혀야 하는 사람은 준비를 많이 해야 합니다. 남보다 더 출중한 실력, 남보다 더 탁월한 능력을 갖추고 있어야 뽑힐 가능성이 훨씬 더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사람이 사는 세상에서 사람이 사람을 쓰는 기본 철학은 그 사람을 얼마나 많이, 얼마나 효율적으로 이용하고 활용하는지에 모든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이 아니라 선택받는 사람을 위해 그 사람을 선택하는 것인데, 사람은 자기 자신을 위해 사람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안위와 자기의 이익과 자기의 유익과 자기의 권리와 자기의 행복을 창출하거나 유지하기 위해 사람을 선택해서 쓰는 것입니다. 오늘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내일 있을 대통령 선거를 위해서입니다. 대한민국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일인 내일, 앞으로 오 년간 대한민국을 끌고 나갈 새 대통령을 선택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대통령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국민의 유익과 이익보다는 자기의 유익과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 국민 위에 군림하고 국민을 지배하고 다스리는 대통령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국민의 유익과 이익을 위해 부지런히 수고하고 애를 쓸 일꾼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당연히 후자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게 사람이 사람을 선택하는 기본 원리이며 기본 철학이기 때문입니다. 그 기본 원리, 기본 철학에 충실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국민을 이용해 먹는 대통령이 아니라 국민의 권리와 행복을 보장해주기 위해 열심히 일할 대통령을 선택해 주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여러분의 선택에는 엄중한 결과도 따른다는 점을 잊지 않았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나 하나의 선택으로 인해 다른 모든 사람에게 행복이 찾아올 수도 있지만, 나 하나의 선택으로 인해 다른 모든 사람에게 불행이 찾아올 수도 있다는 점을 잊지 않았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나 하나의 선택으로 인해 다른 모든 사람이 살아날 수도 있지만, 나 하나의 선택으로 인해 다른 모든 사람이 죽을 수도 있다는 점을 잊지 않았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평등하고 공정하며 정의롭고 행복한 세상을 이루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